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호세아서의 후반부인 사 장부터 마지막 십사 장은 북이스라엘 백성의 심각한 타락에 대한 지적과 경고와 용서와 회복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어제 말씀 호세아 오 장에서는 여호와께서는 사자처럼 이스라엘을 찢으시고 전염병으로 그들을 치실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육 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찢으셨으나 다시 낫게 하실 것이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힘써 알며 그분께로 돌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은 호세아서의 전체 주제를 드러내는 핵심 단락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일 절에서 삼 절이 음, 선지자의 선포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와 각성의 고백인지에 대한 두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일 절에서 삼 절은 호세아 선지자의 선포로 보는 것이 적합합니다. 어, 호세아 선지자는 암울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 소망과 회복의 메시지를 힘차게 선포하고 있는데 세 가지의 말로 권유를 하고 있죠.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리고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 살리라라고 하는 것은 살자라고 하는 강한 권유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그러니까 돌아가자, 살자, 알자, 이렇게 어, 세 가지의 말로 권유를 하고 있죠. 이 권유는 선지자 호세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어떻게 하기를 원하는 강한 요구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즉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서 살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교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알자에서 이 알자라는 원어 야다는 단순한 지식뿐만이 아니라 인격적이고 경험적인 지식을 함께 아는 것을 포함하고 있죠. 즉 율법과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얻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통해서 얻는 인격적인 친밀함을 다 포함하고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여러 일들 속에서 참으로 분주히 살아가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예배와 예배의 생활화가 되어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그분이 가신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또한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은 변함없이 영원하다, 이것을 의미하고 있죠. 그리고 비와 늦은 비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팔레스타인에서 보통 이른 비는 시월에서 이월 사이에 내리는 강수량이 많은 비로 곡식의 파종이 매우 필요한 때, 때에 내리는 비를 가리키고 있고, 늦은 비는 삼월, 삼월과 사월 사이에 내리는 비로 추수하기 전 곡식을 여물게 하는 유익한 비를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이, 이와 같은 이 비에 대한 비유는 햇빛과 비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함없이 신실하시고 가장 필요한 순간마다 나타나 일하시는 분임을 확신하는 표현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간절히 기대하며 소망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건강, 물질, 자녀, 직장, 그리고 대인관계, 뭐 이런 많은 것들을 우리는 기대하며 살아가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때마다 일마다 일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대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하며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건강도 내 뜻대로 안 돼요. 물론 열심히 관리를 해야 되겠지만 물질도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녀, 직장, 모든 세상, 세상의 모든 일들이 우리가 노력한다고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꼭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열심히 해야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의 도우심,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심, 이것을 우리는 언제나 기대하고 갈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자, 이제 사 절부터 마지막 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십니다. 자, 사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문제가 무엇인지 핵심을 말씀하고 있죠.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니까 지금 에브라임이나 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나 무엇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인애의 문제를 말씀하고 계시죠. 인애는 헤세드죠. 언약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즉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신실한 사랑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언약하셨기 때문에 신실하게 그 백성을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신실한 사랑이 바로 인애입니다. 그런데요, 이 인애가 언약 백성들에게 쓰일 때에는 두 가지를 의미해요. 첫째 의미는 하나님을 향한 충성스러운 사랑입니다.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답게 이웃을 향하여 신실하고 친절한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살펴보니까 이 인애가 없는 것입니다. 아침 구름 같고 쉬 없어지는 이슬과 같다, 밤안개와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애가 있었는데 빨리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일시적이고 그리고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이 그들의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방식이었죠. 변덕이 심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지만 조금이라도 자신의 인생에 어려움만 찾아오면 그 하나님의 사랑하기를 그쳐버리는 변덕과 같은 그러한 사랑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의 삶에서 이러한 인애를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하나님께서 인애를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심판이 있을 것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실제적인 능력으로 그들에게 임할 것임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을 보시면 다시 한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참된 사랑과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렸지만 하나님에 대한 참된 사랑이 없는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방, 이방에게 드리는 제사는 그냥 제사만 드려도 돼요. 그 우상들은 죽은 신이고 인격이 없기 때문에 이 인애라고 하는 것, 삶이라는 것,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관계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인격적인 신이십니다. 우리와 관계를 맺기 원하고 단순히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바치고 어떤 행위를 하는 것 자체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 안에 마음을 담기 원하시고 진심을 담기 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애가 없는 삶을 증거하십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십 절은 인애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말하고 있죠. 칠 절 말씀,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은 사람이죠. 이 창조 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은 사람이었고 하나님과 충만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아담 그리고 하와에게 한 가지 금령을 주셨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하나님의 법을 기쁘게 지키는 것이죠. 하지만 아담은 하나님의 법을 소홀히 여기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법을 범하는 길로 나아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자신의 아내를 향한 신실한 사랑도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충성스러운 사랑을 잃어버리면 사람에 대한 신실한 사랑도 잃어버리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하나님의 법을 소홀히 여기자 어떻게 되죠? 팔 절에서 십 절을 보시면 길르앗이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 사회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길르앗이 악의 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 발자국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구 절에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을 행한다, 이렇게 말하죠. 세겜은 그 당시 도피성이 있, 있던 곳입니다. 그 도피성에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모여 살고 있던 곳이죠. 그런데 이곳이 악을 행하는 장소가 되었다. 사람을 죽이는 일을 모의하는 장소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사회는 죄가 지배하는 사회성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지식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러한 지식이 되기 때문에 교묘하게 서로를 파괴하는 지식이 되는 것이죠. 십 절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음행이죠. 이 음행은 영적인 간음, 즉 우상숭배일 수도 있고 우상숭배와 함께 행해지는 실제적인 음행, 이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로 지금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더럽혀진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을 보면 유다도 이스라엘과 같이 더럽혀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악을 행하고 자신을 더럽힌 사람들의 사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만든 사회의 모습이죠. 하나님께 대한 충성스러운 사랑을 잃어버리자 다른 사람에 대한 신실한 사랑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사회는 피폐한 사회가 되어 버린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삶이 없으면 아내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충성심도 없고 함께 사는 형제들에 대한 신실함도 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로 말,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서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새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이루어야 될 우리의 교회의 모습, 사회에는 인애가 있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교회는 섬기는 사랑이 현저하게 드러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실제적인 섬김의 삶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세우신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하나님은 기뻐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결한 사랑을 원하십니다. 그 순결한 사랑의 대상이신 하나님에게로 돌이켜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점점 더 자신을 깊이 알아가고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어둠에 찾아오는 빛처럼, 메마른 땅에 찾아오는 단비처럼 우리의 삶의 중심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온몸과 마음으로 이해하고 경험하고 인식하기를 하나님은 기뻐 원하십니다. 변치 않는 순결한 사랑으로 주님을 하루하루 더 풍성히 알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라는 시간 속에서 인애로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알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세아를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권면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헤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욕망과 헛된 가치관이 꿈틀거리는 이 시대 속에서 해만 뜨면 금세 증발해버리는 이슬처럼 순간적인 감정이나 일시적 사랑에 우리가 기대어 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한평생 전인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던 예수님처럼 순결한 사랑으로 주님을 깊이 알아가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 힘써 하나님을 알기 소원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를 체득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